음, 안녕하세요. 저 씨제이 샤이 말고 락스 타이거즈의 샤이로 인사드리게 되는 샤이 박상면입니다. 아, 저 사람 이름 모른다고 제가 락스에 들어갈 줄은 몰랐는데 뭐 아예 새롭게 시작되는 락스 타이거즈긴 하지만 일단 락스의 이름값은 저도 잘 알고 있고 거기에 이제 어, 기대에 부응할 수 있게 열심히 이제 게임도 하고 있고요. 어, 잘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. 처음 옮기는 거긴 한데 뭐 이제 또 옛날부터 아는 사람들이기도 해서 그렇게까지 막 적응하는 데는 힘들진 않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팀을 옮기긴 했는데 막 옮겼다는 큰 위화감도 그렇게 많이 들진 않고 그래서 그냥 뭐, 음, 그냥 잘 적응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어, 저 강영종 감독님이랑 엄청 오래 했는데 어, 좋은 기억을 되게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강영종 감독님이랑 얘기했을 때도 아, 같이 하는, 해보는 게 괜찮을 것 같다 싶어가지고 예, 같이 하게 됐습니다. 애들이 다 착하고 나쁘지, 나쁜 친구들이 별로 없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호흡적인 부분은 이제 친해지게 되면은 잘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. 스프링, 예, 스프링 시즌 목표는 일단은 뭐 결승전 가는 게 목표긴 한데 현실적인 목표로는 플레이오프? 플레이오프 가는 게 목표긴 해요. 일단 제 자신도 지금 게임을 많이 하고 있고 옛날 모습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번 십육 년도보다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또 앞으로 이제 그 린다랑 만흥이랑 같이 주전 경쟁 하게 될 것 같은데 어, 서로서로 뭐 잘 할 수 있게 시너지 효과 나게 열심히 하겠습니다. 씨제이 엔투스 팬분들한테는 이제 제가 많이 있어서 너무 감사한데 뭐 비록 이제 팀은 달라졌지만 그래도 저도 뭐 씨제이 응원하고 있고 씨제이 팬분들 아직 좋기 때문에 이제 나중에도 뭐 웃고 만날 수 있는 사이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앞으로의 각오는 뭐 별 다를 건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그저 열심히 하는 게 답인 것 같아서 그냥 그렇게 하고 있어가지고요. 네, 그것밖에 얘기 못 해드릴 것 같아요.